네, 여러분들 10시 30분 방송 시작할 텐데 여러분들이 주말에 좀 맛있는 것도 <laughs> 많이 드시고 잘 지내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난주에 수익 버신 만큼 맛있는 것도 좀 챙겨 드시고 이제 더위도 좀 한물 물러가는데 여러분들께서 좀 더 놀러 다니시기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아직 많이 안 들어오셨네요. 다들 이제 많이 들어오셔야 되는데 많이 들어와야 제가 말을 시작하는데 다들 어디 가셨는지 다들 월요일 날은 좀 많이 바쁘신가 봐요. 물론 저도 주식장을 또 월요일 날을 볼라 하면은 조금 바쁜 것도 없지 않아 있는데 여러분들도 주말 동안 밀렸던 일을 처리하시느라 좀 그러신 거겠죠? <laughs> 네. 그리고 일단은 에스피지 이 친구도 지금 현재 시세 잘 나와주고 있고요. 37,500원 부근의 저항대는 있지만 여러분들이 뭐 가지고 <laughs> 계신 분들이라면은 한 4만원 부근까지 조금 더 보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왜 이렇게 잘 가 하시는데 원래 갈 수밖에 없죠. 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 친구들도 감속기 친구들도 어차피 갈 거니까 여러분들 그냥 가지고 계시면 된다. 대신에 비중 확실하게 내리시고, 그리고 비중 내리래. 비중을 확실하게 실으시고 평단을 확실하게 내리셔라라고 한 10번쯤 말씀드린 것 같아요. 가지고 계신 분들께. 항상 이 친구는 무조건 6만원 이하로 낮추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면요, 여러분들 6만원 이상이라는 거는 비중도 별로 없고 여러분들의 평단이 6만원 위면은 이 친구가 아무리 올라가더라도 막 수익률이 10%, 20%이 정도까지밖에 될 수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얘가 8만원을 간다 해도 여러분들 평단이 이 위면은 그래봤자 막 10몇 프로 이 정도입니다. 그치만 여러분들 평단을 좀 낮춰서 여기 부분에서 온다면은 40% 정도 되거든요. 여러분들 거진 2배 차이가 나요. 2배 차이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굳이 이걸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그냥 가지고 방치를 해놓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뭐라 했죠? 어차피 갈 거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보셨잖아요. 여러분들 제이오도 보셨잖아요. 그 다음에 에스비비테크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어차피 여러분들 가지고 계실 거라면 그냥 다른 것들에 짜잘짜잘하게 비중 실어가지고 막 맨날 5%, 3%, 2% 막 이 정도로 버느니, 뭐 맨날 1,000원, 2,000원, 3,000원 이렇게 버느니 그냥 한 종목에 비중을 확실하게 실어서, 물론 여러분들 몰빵하라는 소리는 아닙니다. 몰빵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것들도 확실하게 비중을 실어서 여러분들이 좀 가지고 계시면 나중에 이 친구가 시세를 내줄 때 당연히 여러분들도 웃고 저도 웃고 너무나 좋지 않습니까? 어찌되었든 지금 한 5달? 5달? 거의 뭐 5달 만에 시세를 내어주는 중이죠. 이때부터 시작해서 하나, 둘, 셋, 넷, 5달 동안 지금 이 친구가 좀 속을 썩인 다음에 시세를 내어주는 중인데 어차피 5달 동안도 여러분들 이 친구가 나는 죽지 않았다, 나는 무조건 갈 거다 라고 하는 신호가 어디서 나와요? 나는 갈 거니까 그냥 가지고 있어 라고 하는 신호가 여기서 나오죠. 박스권을 그려주면서 이 구간을 유지해 주는 데에 있어서 이 친구가 아직 죽지 않았구나, 얘는 갈 거구나, 얘는 갈 친구구나 라는 게 여기서 보여집니다. 이 박스권에서. 그쵸? 그래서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솔트룩스, 셀바스ai 이런 친구들과 마찬가지죠. 장대 양봉 한번 뽑아준 뒤에 거진 중심 정도 살짝 이탈을 해서까지 이 친구가 좀 더 깊게 받았다고 보시면 되시고, 이 친구는 어떻게 보면 이 밑으로 따지면 3분의 1 정도까지 시세를 받은 걸 수도 있죠. 시세를 좀 조정을 많이 받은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상한가를 풀릴랑 말랑 풀릴랑 말랑 하는데 어찌됐든 여러분들 6만원입니다. 제가 아까 전에 6만원 저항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6만원 한 번에 뚫어주긴 좀 쉽지 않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말이 뭐냐, 6만원에서 매도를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을 거다 라는 거고, 오늘 상한가가 얼마죠 여러분들? 오늘 상한가가 얼마예요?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오늘 상한가? 59,200원이죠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있어요. 네, 여기 이거를 여러분들 잘 안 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여기 상한가, 하한가 다 나옵니다. 네, 기준가, 저가, 고가, 시가 이렇게 다 나옵니다. 상한가 59,200원이죠. 59,200원. 59,200원인데 6만원에 거의 가깝단 말이죠. 그럼 여러분들 뭐겠어요? 평당이 한 6만원쯤 되거나 평당이 한 58,000원쯤 되거나 평당이 한 56,000원, 57,000원 이 정도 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아, 이거 내일도 갈까? 아, 6만원의 저항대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물려있던 사람들 좀 쏟아낼 것 같은데, 그리고 내가 지금 가지고 있은 지 5달이 넘었는데 지금 5달 만에 내 평단이 왔는데 원래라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평단 오자마자 팔아버리죠 여러분들? 아침에 <laughs> 누구셨지? 아침에 로보스타나 로보티즈였나? 로보스타였나? 네, 평단 이거 저항대 못 줄일 것 같다고 그냥 팔아버리신 분도, 네, 이런 것들 여러분들도 원래라면은 여러분 평단 오자마자 어떻게 해요? 그냥 파시죠. 그냥 파시죠. 상한가 찍었어. 근데 내가 수익률이 한 2% 3% 돼. 그러면 어떻게 해? 그냥 팔아버리고 내 마음이 홀가분해진 다음에 다음날 이 친구가 더 올라가면 거기서부터 이제 배가 아프기 시작하는 거죠. 어제 팔았는데, 아, 배 아파. 아, 이래서 내가 팔면 간다니까.
이런 얘기들을 또 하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을 비롯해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제 바뀌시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그것과 같은 마인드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6만원 근처에 상한가가 걸쳐 있으면 여기 위에서 매도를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그리고 6만원 아직 내 평단이 오지도 않았는데 얘가 5달 만에 상한가를 가니까 어떻게 신나가지고 아 반만 털까? 와, 얘 이만큼 올라오는데 5달 걸렸으니까, 그쵸? 5달 걸렸으니까 나 더 이상 이 친구는 지겨워서 못 갖고 있을 것 같아. 그냥 털어버리자. 약손절이지만 그냥 털어버리자. 이러고 털어버리시는 분들도 당연히 계실 거죠. 그렇기 때문에 6만원 부근에서 저항대가 상당히 좀 두텁다라고 볼 수가 있고, 아까 상한가에 있던 물량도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18만 주인가 15만 주인가? 그렇게밖에 없었긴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뭐 풀릴 거다 생각을 했는데 어찌됐든 6만원 이 근처를 뚫어주려면 다시 한번 지지라인을 쌓아주는 흐름이 좀 더 필요하고, 그리고 이 친구를 봤을 때 그래도 53,000원 정도는 이탈하지 않으면, 뭐 길게 봐서 5만원 위에서만 마감을 해주면 사실상 우리에게는 수익을 가져다 줄 종목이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5만원 이탈이 없는 이상은 그냥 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것들, 이 친구가 상한가 풀렸다고 해서 내일 더 안 가겠거니 또 떨어지겠거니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찌되었든 이 친구는 이 121선을 뚫어준 이상은 시세가 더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SPG도 마찬가지로 신고가 부근에서 좀 갈까 말까 하다가 지금 분봉 보시면 살짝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는 추세인데 아직까지 분봉상으로 21선 이탈은 하지 않았죠. 그래서 이 21선을 밟고 반등을 좀 해주는지를 여러분들께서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여러분들 오늘 또 신고가를 찍었어요. 오늘 또 신고가를 찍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이 두산 로보틱스가 상장하기 전까지는 그냥 가지고 계셔도, 물론 여러분들 두산 로보틱스 상장 때문에 재료 손해를 살짝 올 수 있지만, 그리고 이 친구가 그 전에 또 이런 식으로 조정을 받을 수 있지만, 두산 로보틱스 상장 한 일주일 전까지는, 일주일 전까지는 조금 더 보셔도 상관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보시는 방향으로 가셔도 좋고, 어찌되었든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과 연관이 있는 회사고, 그리고 로봇 관련해서 지금 현재 하반기를 좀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 하나가 로봇 관련주이기 때문에 로봇은 조금 더 여러분들이 길게 잡고 보셔도 여러분들께서 나쁘지 않게 가지고 갈 수가 있으실 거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뭐 유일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시세는 나와주고 있지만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그렇게 만족할 만한 상황이 아닌 게, 25,000원 부근에서부터의 좀 저항대가 상당히 두터운 편이라서 이 친구는 이 25,000원 위로 올라와주는 흐름이 중요하고, 마찬가지로 여기 SBB테크가 좀 뚫기 힘들어했던 121선, 여러분들 이 이평선은요 숫자가 커질수록 뚫기가 훨씬 더 힘듭니다. 그래서 5일선, 11선까지는 좀 가볍게 뚫어줄 수 있다고 보지만요, 이 61선, 121선이 될수록 좀 더 두껍고 뚫기 힘들고 맞고 떨어지는 저항대가 좀 상당히 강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게 요 61선과 요 121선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지금 현재 이 유일로보틱스는 최근에 뭐 이런 식으로 다 5일선, 11선 뚫고 이 5일선 21선도 뚫고 61선까지 뚫고 지금 올라와 줬죠. 조금 있으면 11선이 21선도 뚫어주는 요 골든크로스가 계속해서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찌됐든 로봇주가 지금 이제 판을 치고 있는 이상 이 친구도 121선을 뚫으러 가줄 상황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레인보우로보틱스 신고가 이런 식으로 높게 찌르고 있는 종목들이 유일로보, 뭐 레인보우, 뭐 티로보, 그리고 유진로봇 이런 식으로 있다면은 아직까지 높게 찌르지 않은 친구들이 유일로보, 그리고 뭐 휴림은 환기 종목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뭐 에브리봇, 뭐 로보스타, 로보로보, 로보티즈 이런 친구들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친구들 지금 높게 찌르고 있는 레인보우, SBB테크, 뭐 SPG 이런 친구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지 않다면요, 그 다음으로 노려볼 수 있는 게 유일로보, 로보스타, 로보로보 이런 친구들을 좀 노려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굳이 높게 찌르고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께서 가는 길에 나도 태우고 가! 라고 하면서 올라탈 필요가 없다는 말이죠. 그래서 유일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이 26,000원 부근에 저항대가 좀 두껍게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다른 종목들보다는 안전하게 리스크가 좀 적게 가지고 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 이 유일로보틱스가 가면 갈 땐 좀 가는 그 시원시원한 친구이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저항대가 좀 두꺼워가지고 이 친구가 꼬리를 좀 많이 빼고 있어요. 꼬리를 좀 많이 빼고 있는데 그래도 갈 땐 시원시원하게 가질 수 있는 친구 중에 하나라는 거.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 굳이 뭐 다른 걸 또 들어갈까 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다면은 유일로보틱스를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진로봇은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아직까지 뭐 팔진 않고 있던 추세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친구도 제가 보기에는 그냥 두산로보틱스 상장일 한 일주일 전까지는 보셔도 될 것 같고, 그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요 10,000원 이 친구는 10,000원 이탈 시에는 그냥 수익 내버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그래서 10,000원 이탈 시에는 좀 더 조정이 깊게 나올 수 있다는 거니까 10,000원 이탈 시에 수익 내주고 다른 종목을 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고요. 아니면 밑에서 8,500원에서 9,000원 이쯤에서 다시 잡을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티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이 친구도 지금 수급이 잘 들어오고 있는 친구 중에 하나죠. 지난주 금요일에 좀 많이 팔았는데, 지난주 금요일에 좀 여기서 좀 많이 팔긴 팔았는데, 그래도 오늘 다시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35,000원 부근의 저항대가 살짝 있지만 어찌되었든 얘는 신고가를 다시 한번 찍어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냥 천천히 보셔도 되는데, 그래서 30,000원 이탈 시에, 이 친구는 30,000원 이탈 시에는 수익 내주시고, 그게 아니라면은 그냥 좀 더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브리봇도 이 친구도 좀 시세를 좀 내줘야 되는데, 얘는 좀 개별 이슈로 같이 좀 움직이는 친구예요. 로봇주들이랑 좀 같이 움직이다기보다는 그냥 개별 이슈 위주로 좀 움직이는 친구라서 지금도 로봇주랑 같이 빨간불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2%대로 좀 적은 추세를 좀 보여주고 있긴 하죠. 그 다음에 로보스타, 이 친구 오늘 이제 저항대 뚫어주는 파티날인가 싶었는데 저항대 살짝 못 가서 이 친구 다시 저항대에서 마감을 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SBB테크도 마찬가지예요. SBB테크도 이 저항대를 몇 번 똑똑똑똑 똑똑 하더니 한 번에 확 뚫어버렸죠. 똑똑 똑똑 나 간다 간다 나 갈 거니까 좀만 천장 뚫고 천장 똑똑똑똑 이렇게 확인을 해보고, 천장 확인해보고 한 번에 확 뚫어줬듯이 지금 뭐였죠? 로보스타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여기 천장을 34,000원 부근에 34,000원 부근에 이 부분을 똑똑똑똑 똑똑 이렇게 몇 번 두드리더니 한번 뒤 밑에서 힘을 모아가지고 한 번에 확 뚫어준 그런 케이스죠. 근데 어찌되었든 35,000원 부근부터가 찐 저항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35,000원 부근을 좀 여기를 좀 똑똑똑똑 해주는 요 부분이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로서는 34,000원 위에서 마감을 해주면 정말 이 친구가 35,000원 뚫을 생각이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시고, 이 친구 35,000원 위로는 그렇게 저항대가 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뭐 40,000원까지는 그냥 금방 시세 나온다고 보셔도 좋습니다. SBB테크처럼 뭐 상한가 한번 찔러줄지도 모르죠.
그 다음에 이 로보로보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좀 중백 종목이긴 한데 어찌되었든 저점을 지금 이렇게 여기부터 이렇게 올려주고 있는 추세죠. 그리고 오늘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 121선을 이제 돌파를 해준다는 거죠. 121선을 밟고 올라설 준비가 거의 다 됐다는 거예요. 저점을 차분하게 올려주면서 121선을 올라탈 준비가 되었다는 게 제일 중요한 시점이고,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좀 위에 저항대가 좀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부분이 그렇게 두텁지는 않고 한 8,000원, 8,000원 정도까지는 그래도 단기적으로 봤을 때 두산 로보틱스 상장의 이슈에 이 로보로보도 한 발 걸칠 수 있다면 이 친구는 그래도 8,000원까지는 시세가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될 수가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보티즈, 여러분들이 로보티즈랑 로보스타를 좀 많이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 평단이 얼마쯤 되시나요? 평단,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거 로보티즈랑 로보스타 평단 얼마쯤 되시죠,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분들 평단 얼마쯤 되시나요? 후다닥 적어주세요, 여러분들. 로보스타랑 로보티즈. 로보티즈 33,000원. 30,000원도 있어요? 30,000원, 30,850원이면 거의 평단이시네. 로보티즈 33500, 로보스타 34. 뭐야, 34450이면은 혹시 오늘 들어가신 건 아니죠? <laughs> 로보티즈. 이야, 평단 많이 낮추신 분들도 꽤 많으시네요. 28,000원은 뭐야? 28,000원 많이 떨어져서 들어가신 건가? 네. 일단은 여러분들 이런 거 평단 많이 낮춰주신 분들도 계시네요. 그래서 예전에 평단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셨다면은 30,000원 후반대 이 정도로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셨을 텐데 평단 많이 낮추시고 비중을 좀 많이 실으셨겠죠, 그만큼? 평단 많이 낮추신 만큼 비중을 많이 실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찌됐든 이 친구도 여러분들 121선을 지금 똑똑똑똑 하는 흐름이죠. 로보티즈입니다. 로보티즈. 로보티즈. 121선을 똑똑해주는 이런 흐름이기 때문에 이 121선 돌파하는 순간 그래도 37,500원. 어찌됐든 35,000원에도 저항대가 한 번 있긴 한데 35,000원에서 37,500원. 제가 보기에는 이런 흐름이 나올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한번 갔다가 요만큼 다시 떨어질 것 같습니다. <laughs> 이 친구 떨어지는 날. 그러니까 뭐예요? 이 장대 양봉에서 이만큼이 장대 양봉을 세웠다가 이만큼은 뭐예요? 이만큼은 꼬리야. 이만큼은 꼬리로 다시 내려오게 되는 그런 흐름이 보여줄 것 같은데, 어찌되었든 여러분들이 오래 가지고 계셨다면은 이런 흐름까지 여러분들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무슨 사람이 팔 들고 서 있는 그림 같네. 네, 아무튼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친구가 32,500원 부근의 저항대를 얼른 뚫어주기를, 네, 121선을 얼른 뚫고 올라가 주기를 바라는 여러분들의 간절한 마음이 이 친구의 시세를 하루라도 더 빨리 보여줄 수가 있다는 거. 네, 아침에 다 놓쳤어요. 아침에 놓친 거 별로 없는데? 상한가, 이거 상한가밖에 없지 않나? 이거 상한가. 그리고 다른 것들은 아직 뭐 다 간 것도 아니고 다 갈 종목들인데, 지금 파시면은 좀 후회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로봇주는 아무래도 두산 로보틱스 상장이 언제라고요, 여러분들? 이거 알고 계셔야 돼요. 두산 로보틱스의 상장일 일주일 전까지는 여러분들 좀 보시면서 비중을 좀 많이 가지고 계셔도 되고, 일주일 전부터는 비중을 줄여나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시세를 줄 가능성이 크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시세를 주더라도 평단을 좀 낮추더라도 비중을 좀 줄여나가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네, 9월 19일? 19일? 19일이었나? 아니었던 것 같은데. 19일인가요? 19일 아니잖아요. 19일 아니에요. 21일이에요. 21일. 네, 21일. 한국투자증권이거든요, 여러분들. 맞죠? 한국투자증권. 한국투자증권, 미래에셋증권, KB증권, NH투자증권, CS증권. 이렇게 5군데에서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한국투자증권, 미래에셋증권, KB증권, NH투자증권, CS증권. 요렇게 가능하다는 거. 막 카카오페이나 이런 거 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토스 이런 거나 <laughs> 쓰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런 친구들은 좀 편안하기는 한데, 편하기는 해요. 기능이 편하긴 한데, 근데 청약을 못해. 네, 그게 중요합니다. <laughs> 청약을 못해.
<laughs> 네, 청약을 뭐 하세요. 네, 그래서 이런 것도 두산로보틱스 상장일에 청약을 신청을 하려면 계좌는 여러분들 미리미리 미리미리 파두셔야 됩니다. 그날 당일에 파셔서는, 당일에 해서는 안 받아주는 증권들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당일에 해서는 증권을 안 받아주는 곳도 있어가지고 한국투자증권, 미래에셋증권, KB증권, NH투자증권, CS증권 중에 하나는 무조건 하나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증권 계좌는 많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손해보시는 게 없기 때문에 청약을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하나씩 만들어 주셔도 충분히 좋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이제 뭐 장기 계좌, 스윙 계좌, 단타 계좌 이런 식으로도 활용을 할 수 있으니까요. 자, 여기까지 오늘 오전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면서 이따가 오후장 1시에 여러분들 점심 식사 맛있게 드시고 뵙도록 하겠습니다.